로저스는 자기실현 성향을 인간의 가장 근본적인 동기로 보았다. 로저스는 인간은 자신을 좀 더 가치 있는 존재로 성장시키기 위해서 자신의 모든 잠재력을 발현시킨다. 인간은 자신의 모든 잠재력을 발현시켜 좀 더 유능한 인간이 되려는 생득적인 성향을 지니는데 이것이 바로 자기실현 성향이다. 인간이 이상행동과 정신장애를 나타내는 것은 자기실현적 성향이 차단되고 봉쇄되었기 때문으로 보았다. 무조건적인 긍정적 존중, 공감적 이해, 진솔함을 통해서 개인의 자기실현 성향이 표출되도록 함으로써 심리적 장애를 극복할 수 있다는 인간 중심 치료를 제시하였다. 인본주의 심리학은 긍정 심리학의 선구자로 보고 있다. 인본주의 심리학자들은 과학적인 연구 방법으로는 인간의 중요한 측면을 접근하기 어렵다는 현상학적인 입장을 취하며 개인적 검증보다 의식적 경험을 기술하는 데 주력했다. 정신분석학자인 에릭슨은 인간의 심리사회적 발달 단계 이론을 제시하였다. 인생의 단계마다 겪게 되는 도전적 과제와 그 결과로 생성되는 긍정적인 성격 특징을 주장하였다. 신생아기에 일관성 있고 애정 어린 양육자로부터 안정감과 안락감을 반복적으로 경험하게 되면 세상에 대한 신뢰를 형성하게 된다. 이러한 신뢰는 주어진 것에 감사하고 미래에 대해 희망을 갖는 성격적 강점의 기반이 될 수 있다. 에릭슨의 심리사회적 발달 단계의 발달 과제와 결과적 덕목을 팔 단계로 제시하였다. 유아는 양육자가 안락을 제공한다고 신뢰하면서 안정감을 성취하고 결과 신뢰를 형성한다. 아동은 자신의 의지를 선택하고 행위하며 자신의 행위를 주도하고 결과 자신에 대한 신뢰감을 얻는 것을 배우며 기술과 능력을 체계적으로 탐색한다. 결과 자율성, 주도성, 유능성을 형성하게 된다. 청소년은 일관성 있는 정체감을 반영하는 개인적 가치관과 목표를 정립해야 하는 자기 정체성 형성 시기이다. 청년은 다른 사람과 자신의 정체감을 융합하는 것을 배워야 하는 시기이다. 중년은 자신이 세상과 다음 세대에 기여하는 것을 배워야 하며 다산성, 공헌성의 덕목을 얻게 된다. 노년은 자기 통합의 덕목을 실천하는 발달과제의 시기이다. 출처 인간의 긍정적 성품.